어머님이 놓으시고 따뜻한 마른 자리에는 저희들 놓으시며 밤잠을 설치며 고생만 하신 우리 어머니들. 엄마, 이 못난 아들 객지 나가서 이제 돈 많이 벌어서 어머님 남은 여생이나마 편안하게 한번 모시려고 오늘 이렇게 강경까지 찾아왔는데 왜 그새를 못 참고 날 남겨놓고 이렇게 눈을 감으셨더란 말입니까? 어머니! 어머니! 오늘 여기 오신 젊은 친구들, 이 시간부터 이 자리에 오셨거든. 부모들한테 효도하시기를 여기 있는 기창수가 다시 한번 비난이다. 박수 소리가 너무 적어. 함성 소리. 강경 척할 축제에 오신 여러분, 가정가정마다 행운 이루시고 그저 모든 일이 잘 풀리고 아들, 딸, 사업가들 사업도 잘 되고 오늘 여기 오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건강하시기를 항상 하느님 전 부처님 전 조상님 전 항상 축원 올려드리오리다. 어머님, 어머님 가시는 길에 이렇게 인도환생 하시라고 이렇게 많이들 오셨어요.